날리고 응? 장사하고 어려운 가운데서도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해서 그 헌금을 드립니다. 아까 저 사모 목사님하고 이야기했지만 어떤 집에는요 거창하게 차려놓고 심방을 올 때도 맛이 하나도 없어, 냄새가. 어떤 집에는 된장찌개 바글바글 끓여놓고 목사님 심방 좀 해주세요 해도 어쩌면 그곳에 가는 기도가 그리 잘 되고 그게 그렇게 맛있는지. 응? 돈 많은 애도 그게 마음을 담고 성의를 담은 봉투에는 하나님이 어찌면 그렇게 기뻐 받으시는지. 여러분, 마음입니다. 여러분, 응? 내가 비운 마음, 충성하는 마음, 하나님이 알아줄 마음, 주님이 아신다 된다는 흔들리지 않는 그 마음이 하나님 앞에 드려질 때 여러분에게 놀라운 축복이 임한다는 것을 깨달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 다윗이 건너가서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이제 다윗이 뭐랍니까? 어? 삼십구 절 봅시다. 시작. 삼십구 절.
백성이 다 요단을 건너매 왕도 건너가서 바르실래의 입을 맞추고 그에게 복을 비니.
아니, 삼십팔 절. 삼십팔 절 잠깐만.
왕이 대답하되 김함이 나와 함께 건너가리니 내가 너의 좋아하는 대로 그에게 베풀겠고 또 내가 네게 구하는 것은 다 너를 위하여 시행하리라 하니라.
할렐루야. 다윗이 죽을 자리에서 감동을 받았는데 그걸 잊겠어요? 여러분, 깡패들은 의리가 대단합니다. 생명이 달아나도 의리입니다. 근데 믿는 자는 의리는 정말 없어요. 나는 의리를 저버린 사람 제일 싫어합니다. 여자가. 저는 항상 그래요. 나를 한 번 알았던 사람은 나는 그 사람이 좋든 나쁘든 내가 나는 절대 버리지 않는다. 응? 나는 절대 버리지 않는다. 옛말 있다. 그 우물에 물 안 먹는다고 침 받고 가면 다음에는 또 그 우물 먹게 된다. 응? 오늘 이 다윗은요, 바르실래에게 받은 은혜를 절대 저버리지 않습니다. 열왕기 이 장 보면은요, 다윗이 이제 하나님 앞에 무릎을 올라가. 그런데 솔로몬이 왕이 되어서 솔로몬한테까지 김함을 부탁해. 할렐루야.
아멘.
그리고 그 김함이 그 상에서 왕들의 어? 상에서 평생 같이 먹었다 그랬어요. 오늘 여러분 자녀가 잘 되고 싶습니까? 여러분 영적 거부가 되고 싶습니까? 여러분 이 온 주위를 영적 거룩한 땅을 만들고 싶습니까? 여러분 최선을 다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여러분 지혜도 있어야 돼요. 여러분 옛날에 대원군이 있었어요. 대원군 알지요? 대원군.
나는 새도 떨어뜨리는 그 대원군이 아침을 먹고 담뱃대를 탁 물고 발을 포개고 드러누워 탁 있는데 무엇이 하나 탁 들어와. 대감해서 들어오더라. 그래서 대원이 모른 채 하고 눈을 감고 가만히 있었어. 쳐다도 안 봤어. 그랬더니 이 선비가 저를 큰 절을 하는 거예요. 그래도 모른 채 하고 가만히 있었어. 있으니 이제 이 선비가 대원군이 눈을 감아서 못 받는가 싶어 또 절을 하면 된 거예요. 응? 그러니까 대원군이 그때 성질을 빡! 절 두 번은 죽은 자에게 하는 것인데 금방지면 내가 죽냐! 그랬더니 여러분 재치가 있어야 돼요. 하나님 앞에도 재치가 있어야 돼요. 하나님은 감동을 잡수시는 분이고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야. 하나님은 우리를 죽이려고 사시는 분이 아니야. 할렐루야. 재치가 있어요. 지혜가 있어요. 재치가 있어요. 이 선비가 뭘 한 줄 아세요? 대감이요. 아까 첫 번째 절은 왔다는 인사의 절이고 두 번째 절은 간다는 인사의 절이었습니다. 할렐루야. 근데 대원군이 알지요. 저놈이 나가 안 봤다고 두 번째랑 아는데 대원군이 거기에 녹아서 그 사람을 크게 키우며 썼다는 예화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제가 마지막으로 하나 더 예화를 드리겠어요. 나는 카네기를 참 좋아합니다. 유에스 스틸 카네기. 카네기는 참 예화가 많아요. 그 어머니도 예화를 많이 뿌리고 돌아간 사람이에요. 근데 그 회사가 참 미국에서 거부의 회사 아닙니까? 근데 어느 가난한, 가난한 집 아들 마이클이라는, 마이클이라는 소년이 그 회사에 그것도 중직으로 들어가는데 어린아이도 중학생, 중학생 중에 너무 집이 가난해서 중학교도 못 가고 거기에 급사로 들어가, 들어가고 싶은 것이 소원이야, 그 아이가. 그래서 월급을 타서 가정에게 좀 가족들에게 유익을 주고 좀 도움이 될까 싶어서 그런 거예요. 근데 백도 빠른 사람도 없고 도저히 들어갈 길이 없는 거야. 여러분, 꿈이 있는 곳에 길이 있습니다. 이 아이는 날마다 아침에 회사를 가가지고 그 회사 정문을 청소하기 시작한 거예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한 달, 두 달, 석 달, 넉 달 누가 아무 소리 알아주지 않는 청소를 했어요. 근데 어느 날 그 회사 과장이 다 어머니 가면 유심히 본 거예요. 아, 저 아이가 도대체 우리 회사 직원이가 저 아이가 저렇게 깔끔하게 사나. 그렇게 시시하게 하면 안 된다니까. 응?
어쩌면 저렇게 청소를 잘하나. 그랬어. 그래서 이제 그 이튿날 너무 보니까 너무 깔끔하게 잘해서 그 아이를 이 가장이 불렀어요. 너는 도대체 누구냐? 나는 마이클입니다. 우리 회사 직원이요? 아닙니다. 회사 직원이 아닌데 왜 그 날마다 정문을 청소하느냐? 과장님, 저는 이 회사에 급사로 들어오고 싶어서 소원해서 내가 도저히 들어올 길이 없어서 내가 정문에 청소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할렐루야. 너는 이 아이의 이야기 때문에 깊은 감명을 받고 하나님도 인내하고 하나님도 최선을 다하고 하나님 앞에 길이 있다면 정말 하나님 아시리라 생각했어요. 근데 이 아이가 그 급사로서만 했겠어요? 그, 그 아이를 급사로 취직을 시켜줬어. 그 과장이. 급사를 하면서도 자기가 할 일 외에 꼭 한 시간, 두 시간 더 하고 또 집에 가서 공부를 하기 시작한 거예요. 할렐루야. 뗄나무는 떡잎부터 다르다. 근데 그 애가 회사원, 회사원으로서 안착했겠어요? 우리는 좀 되면 안착 잘합니다. 이만하면 됐다. 이거로서 만족하자. 하나님은 그걸 원하시지 않습니다. 주님 앞에 가는 날까지 여러분 최선을 다하는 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응? 근데 그분이 가장, 상무, 전무까지 됐어요. 근데 어느 날 카네기가 나이가 들어가지고 자기 아들은 부회장이고 다른 사람은 또 뭐 조그만 누군가 사장인 것 같아. 이제 막 내가 회장직을 내려놓겠다. 매스컴 막 와, 미국 전국에 돌았어. 그래 그날 막 매스컴들이 다 오고 도대체 아들 그 부회장한테 회장직을 줄 것인가 사장에게 줄 것인가 얼마나 얼마나 뭐 우리 삼성도 오면 난리 아닙니까? 뭐. 어? 얼마나 그랬겠어요. 아, 그랬는데 식을 마치는 딱 순간에 그 카네기가 전무 누구, 누구에게 회장직을 탁 주더라. 너무너무 놀란 거예요. 그 자리가. 물을 끼얹는 수분해진 거야. 세상에 전무에게, 자기 아들한테도 아니고. 그래 막 조용히 있는데 어느 기자가 한참 있다 놀래가 물었어. 회장님, 한 가지만 묻겠습니다. 아들도 부회장이고 사장도 누구누구인데 어쩌면 그 전무님을 합니까? 그러니까 회장이 한참 웃으면서 뭐라고 하는 줄 아세요? 이 회사는 부회장 내 아들 것도 아니고 누구 사장 것도 아니고 이 회사는 자기 것처럼 일하는 사람의 것입니다.
자기 것처럼 일하는 사람. 여러분이 종말론으로 말할 때 마태복음 이십오 장을 자주 말하지요. 슬기 있는 자는 등과 기름을 준비한다 그랬어요. 처녀는 신랑 올 자를 기다린다 그랬어요. 여러분, 처녀는 처녀 때는 친정집의 딸이야. 근데 시집가고 나면은 친정 것도 신랑 거, 지 것도 신랑 거, 다 신랑 거야. 도둑놈이야. 그래서 어? 딸 많으면 기둥뿌리가 날아갔다 그랬어 옛날에는. 어? 여러분이 하나님 일할 때, 주님 일할 때, 교회 일할 때 주님의 일한다. 이거는 목사님의 일한다가 아니에요. 내 일이야. 내 일, 내 일, 내 일. 무엇을 하든지 주께 하든 하되 내 일을 한 사람이 등과 기름을 준비한 자라는 것을 여러분이 깨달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여러분 왕의 공궤함을 받을 자가 어떤 자라는 것을 여러분이 깨달았습니다. 여러분, 응? 건성건성 흘러가고 넘어가고 눈가리만 하고 절대 그런 자에게는 하나님 뽑으시지 않습니다. 응? 천국요 믿음으로 가지만요, 천국은 복음을 자꾸 이루어가야 돼. 열매를 맺어가야 되고 성숙해 돼가야 된다는 것을 여러분이 깨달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여러분 보세요. 바리새인은 왕의 공궤함을 받는데도 이렇게 감동을 받았어요. 그런데 우리는 주님의 나중에 주님 앞에 우리가 설 때 칭찬받을 자로 선다면 여러분 어떤 헌신, 어떤 봉사, 어떤 일을 해야 될지 여러분이 깨달는 귀한 시간 되었으면 너무너무 좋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우리가 많이 올 때는 여러분이 전도에서 꽉 채우고, 여러분이 기도로 채우고, 응? 여러분이 정말 헌신으로 채우고, 아름다운 교회. 이 조그만 교회 정도교회, 정도가 얼마나 진짜 구십 퍼센트가 잘 믿고 그 문둥이 전도사의 밀알로 어? 너무 오는 사람마다 감동을 받고 너무 거기에 씨를 뿌리게 가기만 해. 거기서 이거 갖고 오니까 이 충만한 교회도 그리 하고 남을 교회가 될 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